안 오는 거야.
일 부 끝나면 내려야 돼. 일 부 끝나면 내려.
아, 그거는 아, 그거는 아빠 주고 은혜라고 써있는 거 가져가서 붙이고 붙이고 와. 다인이도 갔다 와.
너의 말이 아무리 내 맘을 흔들어.
화이팅!
미안 미안 미안하지만 조금만 나를 향한 마음을 더 보여줄 수 있니?
잘한다. 화이팅! 몇 살이에요? 지금 몇 살? 몇 살 뛰는 거예요? 여섯 살? 어, 글로 가면 안 돼. 글로 가면 안 돼. 대윤아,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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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어. 자, 화이팅! 지금 여섯 살, 다섯 살 친구들 뛰는 거예요? 다섯 살? 선생님, 다섯 살인가요? 어, 다섯 살. 오, 잘 뛴다. 화이팅. 어, 화이팅. 화이팅. 어. 자, 화이팅! 자, 아이가 오면, 아이가 오게 되면 엄마 아빠가 불러서 엄마 아빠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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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한번 믿어봐. 하! 하! 갑자기 이거야? 갑자기! 갑자기! 하! 하! 아! 그만! 자, 앞으로 가셔서 박수 좀 크게 쳐주세요. 네. 자, 어. 이제 청팀은 강강수월래 금지. <laughs> 자, 강강수월래 금지. 자, 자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? 준비. 어, 우리 선수단은 일 부 이게 마지막 경기입니다. 박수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. 준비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관절에 무리 옵니다. 천천히, 천천히. 자, 음악 주세요. 갑니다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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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! 하! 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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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! 하! 여기 이렇게 서 있으니까 그냥 앞으로 다 나오세요. 앞으로. 어, 양쪽 팀 가르지 말고 어차피 선물 다 드리시니까 어, 준비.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준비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어, 천천히. 다 오십니다. 다. 다 오십니다. 준비. 갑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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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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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!
아주 그냥 죽여줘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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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렇게 추면 오늘 하루 종일 이것만 하고 있을 거야. 하! 하! 아, 잘한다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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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너무나
섹시해! 자, 그만 앞으로 가셔서 원장님에게 선물 받아가 주시고요. 어, 우리 조부모님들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? 저희요? 그냥 과자만 싸왔어요. 다현아, 빵 하나 얻어먹고 가자. 어때?
잘하는 친구는
다현아, 나가서 춤, 춤춰 빨리.
오, 바나나 차차, 바나나 차차. 잘한다. 바나나 차차. 야호. 바나나 차차. 바나나 차차. 야호. 엄마. 아, 다 같이. 어, 누가 누가 춤을 제일 잘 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그렇죠. 아빠, 아빠. 차차차차. 헤이! 갑니다! 차차! 바나나 차차! 후! 바나나 차차!
저 이거 알잖아.
차차!
경준이 형은 했잖아.
후! 후! 어이, 잘한다. 야, 바나나 차차, 바나나 차차, 야후, 바나나 차차, 바나나 차차, 바나나 야야야야야, 후. 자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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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누가 보여줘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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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바나나 아, 잘한다. 사랑해요. 바나나 차차. 야야야야 후. 잘했습니다. 박수. 오, 오늘 팀
파란색 쓰, 파란색, 파란색. 아니, 그거 말고, 놔두고 파란색 쓰러뜨려. 손으로. 다른 거, 다른 거.
사, 삼, 예. 어, 이제 끝나간다. 이제 끝나간다. 예. 이제 끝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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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세요. 오, 사. 마지막 들어가는 친구가 누구냐? 마지막 들어가는 친구가 누구냐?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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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밧줄로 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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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친구들 줄
다현이 잘한다! 화이팅, 화이팅! 다현이 화이팅! 나이기, 나이 화이팅!
하준이다, 그다음.
하준이 화이팅! <laughs> 다현이 또 뛰고 있어.
박수! 허! 자, 그만, 그만, 그만. 원장님 어디 가서 이런 춤 추시면 안 돼요. <laughs> 아니, 원장님이 이렇게 열정적이시니까 아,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열정적인 것 같아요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마지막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.
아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. 자, 우리 가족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?
네.
네, 또 이렇게 가족 여러분들이 즐거운 모습 보니까 저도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진짜 안 다치고 별일 없이 잘 마무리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이 자리가 우리 선생님들, 우리 부모님들, 우리 아이들 한 마음의 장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. 어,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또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 맛있는 거 또 많이 드시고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우리 아이들 기념 선물 준비했고요. 이게 공룡알 키우기인데 살짝 떨어뜨리면 깨질 수 있어요.
차차차.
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야야야야야 빰빰빰빰 마음대로 주세요. 자, 어느 아빠가 제일 잘 다 같이 헤이 헤이. 화장 화장 화장. 자, 좋아요. 허 허 허 허 우라 차차차. 헤이 헤이. 오, 좋아요. 투손까지. 아버님들 멋집니다. 다 같이 박수. 허. 자, 우리 아빠, 아빠들.